저는 뭐 기를 쓰고 이 사람의 파트는 내가 무조건 뺏겠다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불러보도록 네.
아주 기대해 보겠습니다.
목이 안 풀렸는데도 뺏을 수 있는 정도다 아니라 이게 다 그 사람 거예요.
네.
그렇죠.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트를 우리가 잘못 정했던 거지.
예, 숯별님들께서는 오늘 조민규의 매력에 단단히 빠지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 그 자체.
네, 안녕하세요. 베이스 고림입니다.
아, 좋아요.
이 MR이
그리고 숯별 밴드입니다. <laughs>
그리고
맞아. 믹싱 하나도 안 되죠? 좋아요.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안 돼?
형의 소울 커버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
오케이.
오늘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Save our lives on earth, night of peace, make us be full of love.
Lead us to the righteous night. Lead us eternally through the night.
Save our lives on earth.
Lead us to the righteous night. Save our lives on
I'm in love with the shape of you. I push and pull like a magnet do. And my heart is falling too. I'm in love with your body. It's the best place to find the lovers to the bars where I go.
Yo me todo para que conmigo se te
야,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Y que solo en busca de ti, ya me imagino lo que vamos a hacer. Sé que andas tú en busca de mí, yo lo sé, yo lo
Enamorada de tu cuerpo. Every day discovering something brand new.
뒤에 나타나.
이렇게 옆에 봐줘야 돼. Hello baby, Hello baby,
Hello baby,
Hello baby,
자, 마무리.
Hello baby,
Nella fantasia esiste un vento caldo che soffia sulle città come amico.
와, 마무리 완벽했습니다.
와, 맛있다. 이거 아니 우림 씨가 얼마 전에 그 저기 울산에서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네.
마마시다.
아, 그랬어요?
네, 우림 씨가 마마 마마.
제가 본 거랑 좀 다른 느낌인데.
아, 그래요? 아, 이거 아니에요? 마마시다.
아, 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오늘 어떻게 하셨어요?
Mamacita. 내 건데.
오, 맞잖아.
뭔데?
마마시다.
처음이신 분인데 너무 웃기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좋아요.
우리 이렇게 친해지는 거야. 어?
자, 갑니다. 자, 앞에 민규 씨 파트를 우림 씨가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 좋다, 마이크.
아, 마이크가 마이크가.
마이크요?
그날들 햇살처럼 안아줄게. 너의 흔들리는 사랑을 조민이 형이 꼭 아, 우림 씨가 딱 이렇게 하거든요. 다시는 너를 아 씨, 근데 이게
아, 참.
아니 마리가 됐다 됐다.
아, 본인이 나왔어요.
아 진짜 진짜 미안한데 나 잠깐 여기 다 묻은 것 같아. 잠깐만. 아 이게 아 우림 씨가 아 내가 우림 씨 영상을 봤는데 아 이게 이를 약간 내면서 다시는 너를 울리지 않을 거야. 근데 여기 이빨 빠져 있는 거 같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안 되네. 아 뭐 원조를 보여주세요.
다시는 너를 울리지 않을 거야.
근데 이거
나의 여자로 만들 거야.
않을 거야 할 때 이제 치아 보이는 거죠. 않을 거야.
2, 3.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주하는가라는 내 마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민규 가야 돼.
사뿐히 밟으며 와주오.
거기 가면 된다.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와.
엔딩도 너야. 자, 저음, 저음. 저음, 저음.
어.